이 세트 경기 만발의 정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일곱 시 빨간색 저그 진영 강동현 선수입니다.
Symbol.
준비 잘하는 강동현 선수가 김도경 선수의 전략에 패배를 했습니다. 일 세트 경기 내준 상황에서 쫓아가는 입장이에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김도경 선수입니다.
Below.
자, 삼 멀티 타이밍에 이어서 연결체를 하나 추가 올리고 귀환 이후의 공격, 그 타이밍에 강동현 선수 힘없이 무너졌습니다.
네. 이번 이제 이 전장 같은 경우도 이제 저그 선수들이 프로토스를 상대로 패했을 때 자주 꺼내드는 전장 중에 하나인데, 어제는 박현우 선수가 여기에서 극적으로 또 경기를 가져간 어, 결과가 있죠. 그런 만큼 선호한다고 해서 결과가 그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자, 여러 가지 지금 작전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 강동현 선수가 정찰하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경 선수 작전에 말렸어요.
워낙 준비를 잘해오다 보니까 이게 완벽하게 정찰을 못했을 때는 또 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 김도경 선수 진짜 뭐 하나의 빈틈도 없이 착착착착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경기였었거든요.
예.
진짜 요즘에 어떤 분위기도 최고조인 만큼 이번 경기도 강동현 선수 입장에서도 뭐 경험 많다고는 하지만 좀 견제를 많이 하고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전략을 이어가는 그 과정 자체 뭐 여기서 머뭇거림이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깔끔했어요, 김도경 선수가요.
그렇죠. 아주 깔끔했어. 이게 저, 어, 정말 어, 전략형 프로토스를 구사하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런 이제 선수들이 한번 구현했을 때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플레이를 보여주게 되면 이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어, 또 좋아하게 되는데, 이전에 김도경 선수의 플레이는 딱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플레이였죠.
예, 자신의 색깔을 지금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 김도경 선수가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 최하위 팀이었던 엠브이피를 이 라운드의 준플레이오프, 특히 케이티 롤스터 선수들을 전부 잡아내면서 김도경 선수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거든요. 뭐 주성욱도 있었고 뭐 이영호도 있었고 쟁쟁한 선수들을 김도경 선수가 물리쳤어요.
네, 와, 진짜 대단한 거죠. 예, 김도경 선수의 어떤 경력과 예, 커리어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진짜 대단한 성과가 있었다는 거고, 그렇다면 이번 시즌에 코드 S로 올라가기만 한다면은 예, 한번 기대를 해봐도 괜찮겠죠.
예. 그렇죠. 능력 있는 선수, 쟁쟁한 선수 지금 잡아내면서 자신감을 얻은 상태에서 과연 김도경 선수가 코드 S를 뚫어낼 수 있을지 이번 경기가 김도경 선수에겐 가장 중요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차피 그 선수들이 다 살아남아서 코드 S에 있는 거거든요. <laughs> 예, 케이티 선수들이.
예.
예, 그래서 올라가기만 한다면은 예, 좋은 성과를 거둬줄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뭐 일벌레는 왔지만 별달리 상대가 이제 본진의 관문으로 추-, 시작하다 보니까 뭐 앞마당에 부화장으로 견제를 한다던가 아니면 적극적으로 뭐 앞마당 견제 어, 상대의 연결체를 짓는 의도 이런 것들을 할 수는 없었죠.
네.
네, 지금 그냥 보고 빠져나오는 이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정찰하고 빠져나가는 일벌레의 모습이고요. 그렇죠. 김도경 선수가 Code S 올라간다면은 주성욱 선수가 김도경 선수를 일타에서 노릴 수도 있어요.
어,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주성욱 선수.
왜냐면은 예, 준 플레이오프에서도 패배를 안겨줬기 때문에 주성욱 선수가 그 승부욕이 엄청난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이전 시즌에서는 반대로 보면은 어, 그 주성욱 선수가 그 전에 있었던 프로리그에서는 또 그 에스케이티원과 이제 엄청난 또 라이벌 구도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그 당시에도 계속해서 막 복수전 복수전 오는 대로 그냥 다 이기면서 우승했던 것처럼, 네, 이번에 또 반대로, 네, 복수의 또 칼날을 갈 수가 있는 거죠.
예.
요거 전진 수정탑 찾지 않으면 어, 증폭을 받네요. 이러면은 병력 찍어야 됩니다.
의심해야죠. 어?
일벌레가 추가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공지어서 증폭을
병력을
네 개.
봤어요, 강동현 선수.
여왕을 더 찍는 건 네, 뭐 가장 이제 무난한 판단인데, 근데 문제는 발업이 안 되더라도 저글링은 좀 있는 게 좋, 좋거든요.
예, 거기다가 좀 여왕까지 찍고요.
네, 일단 확인했고요.
어, 그래도 소환될 때 어, 약간 늦었네요.
예.
예, 소환되자마자 그냥 저글링 덮쳤으면은 광전사 두 기 잘라줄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타이밍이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동현 선수 일단은 빠졌고요. 뭐 차원 관문이 빠르게 준비된다고는 하지만 상대도 어차피 공일업은 안 된다 이런 측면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노발업 저글링과 여왕으로 막아줄 생각이네요.
오.
음.
네, 이건 대규모 기한도 어느 정도 이제 준비했죠. 김도경 선수는 광전사를 찔러보되, 어, 여의치 않으면 바로 운영 갈 준비로 함성을 꾸준하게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더 많은 병력을 짜내는 것이 아니라 일정수에 지금 광전사를 압박감만 심어주고 있습니다.
어, 저글링 많이 눌렀거든요. 이 정도면은 보고 빠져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자, 저글링 숫자가 지금 열여섯 개 추가로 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그냥 싸웁니까? 이 시간의 왜곡을 때렸다는 이유는 싸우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예. 아!
어, 그렇다면 오히려 강동현 선수는 그냥 이 병력 다 잡아먹으면 이득이죠.
예. 그렇죠. 강동현 선수가 지금 한 번의 타이밍에 저글링 숫자를 꽤 늘렸거든요.
네, 둘러쌌죠. 좋은 진영에서 저글링 굉장히 효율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자, 광전사.
어차피 이거는 예.
어, 그래도 광전사가 좀 살아남았는데 체력은 좀 떨어져 있는
어,
와, 여왕이 다섯 기라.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정도 보면은 강동현 선수는 이제 막을 만한 규모라고 생각이 들, 들었을 때 바로 또 일벌레 충원해주면서 어, 완전히 이제 상황을 또 뒤바꿀 수 있습니다.
예. 자, 들어오는 병력을 상대로 해서 효율적으로 좀 막아내는데 성공한 강동현 선수예요.
네. 어쨌거나 김도경 선수도 상대방을 가난하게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죠. 예, 자신이 탐사정을 일단 많이 보충을 하고 이 어떤 찌르기의 포인트라고 본다면은 이제 앞마당이 빠른 프로토스라고 할지라도 그 가스 수급까지 할 수 있는 어떤 일꾼의 양은 부족하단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광전사 러쉬를 곁들여 주게 되면은 탐사정의 양이 넉넉한 상황이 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융화소 두 개가 완성이 됐을 때 육 탐사정을 붙여줘도 광물은 어느 정도 최적화가 돼 있다는 거예요. 예, 광물의 밸런스까지 좀 생각해주고 하는 그런 러쉬 같습니다.
예. 자, 한번 광전사를 생산을 해서 찌르기 타이밍을 가졌고요.
네, 어우, 저글링 정말 많이 눌렀죠.
예. 자, 내려오는 그 공격을 보다 보니까 강동현 선수 저글링에 손이 많이 갔어요.
막, 네, 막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할 만한 타이밍이 좀 일찍 왔었는데, 네, 그것, 어, 그것 치고는 조금 더 많이 눌러줬고, 그렇다면 이제 강동현 선수는 병력도 이미 많이 눌-, 눌러줬겠다. 지금은 뭐 계속해서 눈치 안 보고 그냥 일벌레 눌러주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네요.
네.
자, 견제를 하면서 상대방을 한번 흔들고 빠진 김도경 선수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강동현 선수가 테크를 어느 쪽으로 선택할지인데요. 최근 들어서는 저글링에다가 히드라리스크를 섞어주는 패턴이 이제 가장 유행했었고, 하지만 강동현 선수는 이제 원래 바퀴 중심의 플레이를 상당히 선호하는 선수다 보니까 고민을 해볼 수 있죠.
네, 어, 트리플 좋네요. 역시 김도경 선수가 뭔가 잘 짜고 나온다는 <laughs> 생각이 계속해서 듭니다. 예, 이, 그 광전사 푸시 자체가 진짜 뭐 큰 의미가 아니었었고, 결국에는 이제 광물과 가스 밸런스를 최대한으로 이제 끌어올리면서 광물을 좀 넉넉하게 가져간다는 의미의 러시였었거든요. 예, 그런 플레이를 했을 때 이제 광물의 여유를 좀 살려서 트리플을 가져간다는 이점, 이거 충분히 챙길 수 있죠.
예.
예, 어, 김도경 선수 좋습니다.
자, 치고 빠지고 그런 사전 계산을 상당히 잘해갖고 나온 김도경 선수입니다. 위로 올라가 정찰하죠.
네.
자, 이 운영에 강동현 선수는 끌려다녀서는 안 되거든요.
다만 이제 김도경 선수 여기서 딱 신경 쓰지 할 것은 이제 탐사정 조절이죠. 본진과 앞마당이 조금 많이 있는 거 제이 확장 쪽에 미리 붙여두고, 시간 증폭은 이미 일꾼을 눌러줄 만큼은 어, 이전에 한번 눌러줬으니까 이제부터는 공격력 업그레이드 쪽에다가 시간 증폭 확확 걸어주면서 업그레이드 격차를 벌릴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은 업이 그렇게 프로토스가 뭐 압도적으로 잘 되었다 이런 상황이 아니라서 생각보다는 조금 광전사나 불멸자 이런 유닛들의 효율이 높지는 않아요.
예. 바퀴 숫자 늘리고 있는 강동현 선수예요.
네. 풍부한 광물을 가져간다는 사실을 확인하면은 이제 김도경 선수 머릿속에는 아마 불멸자를 조금 모아줬을 때 타이밍 러쉬를 생각을 해줄 것 같은데요.
어...
점멸도 완성이 될 때쯤 해서.
이거 오히려 강동현 선수도 똑같이 이거 병력 쥐어짜서 한번 들어가겠다는 생각인데요. 그렇다면은 김도경 선수 쪽이 조금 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어, 괜찮죠?
예.
예.
이게 불멸자단이에요.
자, 추가 한번 늘리고요.
네, 불멸자를 애초에 눌러주고 있는데 바퀴로 와준다는 겁니다.
자, 위로 한번 찌르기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뒤에 병력이 갖춰져 있거든요.
어, 이,
자, 무리해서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 네, 병력이 아예 많아야 돼요. 그게 아니고서야 지금 들어가면은 손해를 좀 많이 볼 수밖에 없고요.
어, 액션.
음.
네, 액션으로만 끝난다면 또 이것도 괜찮고, 다만 이 다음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강동현 선수가 계속 저글링 바퀴만 눌러줄 수 있는 네, 그러한 그 단계고, 지금이라도 가스 수급 조금씩 더 해주면서 동지탈이라도 하나 더 건설해주거나 혹은 히드라리스크에다가 블락 준비해서 탈모사를 이제 나중에 갈 수 있도록 네, 이런 식으로 좀 방향을 선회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예전에도 강동현 선수가 해외 대회에서 바퀴 체제만 너무 고집하다가 다 이긴 경기를 결국 육멸자, 칠멸자, 불멸자 쌓이는 걸 감당 못해가지고 역전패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어, 근데 김도경 선수가 지금 점멸을 하다가 취소를 했었나요? 지금 다시 한번 초, 초기화 <laughs> 상태인 거를, 어, 아, 되고 있었네요.
네, 오염으로 한번 네, 끊어졌죠.
예.
네. 약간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양쪽으로 나누면서 최대한 이제 진이, 지형을 잘 잡아서 강동현 선수는 전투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면, 어, 자, 역장은 많아요, 지금.
먼저 덮치기?
자, 뒤로 들어옵니다.
자,
에워싸서 지금 싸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어, 잘
어, 근데 잘 붙었어요.
자, 이번
달라붙었는데요.
잘 붙었어요.
전투에서 자, 역시 안쪽으로 좀 붙는 거. 자, 병력이 있습니다. 뒤로 들어간 저글링도 있고요.
게다가 파수기가
와, 이거 여차하면 대규모 귀환을 해야 될 정도로 저그가 너무나 둘러쳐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병력이 좀 잘 들어와서 에워쌌거든요.
네, 지금의 좀 프로토스가 예상치
좀 가둬놓고 좀 싸우는 그림이에요. 자, 이어서 자폭까지,
와,
못했던 타이밍.
자폭까지. 자, 강동현 선수 쌈 싸먹는 그림 위로 들어가죠.
이거 완전 다 잡아먹었습니다.
예, 제 추가 병력이 지금 나오긴 했습니다만 주력 병력이 움직이지도 못하고 여기서 잡혔죠.
와, 진짜.
와, 너무 잘 싸웠어요.
우와.
지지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강동현 선수의 순간 판단 능력이 빛을 발하면서 이번 경기 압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일 대 맞추네요.
네, 다 달라붙어서 싸워버리니까 프로토스가 이, 예, 진짜 너무나 못 싸워버렸습니다. 진짜 한 군데에 딱 가둬가지고 사방팔방에서 덮쳐드는 바퀴가 굉장히 무서웠고요. 예, 강동현 선수가 정말 이 지형 잡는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사실 뭐 또 좁은 길목에서 시간의 호흡과 역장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써가면서 조금씩 이제 갉아먹는 이런 플레이가 나오면 좋은데, 갉아먹는 플레이보다는 이제 전병력이 덮쳐버리다 보니까 좀 비효율적인 그런 전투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죠. 역장의 시전이 됐습니다만 강동현 선수가 매우 잘 붙었습니다.
네, 파수기의 수를 보면은 먼저 프로토스가 이제 들어갔을 때 두 군데 정도만 역장을 쓴 만큼 정도의 파수기 수였었고, 그에 비해서 강동현 선수는 먼저 덮치면서 세 군데로 이제 감싸는 데 성공하다 보니까 파수기가 그걸 다 커버하기에는 좀 부족했습니다. 그게 가장 이제 컸고요. 두 번째로는 업그레이드였었죠. 프로토스가 딱히 저그에 비해서 그렇게 업이 잘 되었다 보기 힘든 상황. 그러니까 서로가 똑같은 업그레이드면은 적어도 그렇게 프로토스에게 밀리지 않습니다. 그런 구도에서 정말 그 타이밍을 잘 잡아줬기 때문에 정말 강동현스러운, 정말 바퀴를 사랑하는 강동현 선수의 마무리였죠.
네. 자, 김도경 선수의 움직임 어느 정도 강동현 선수는 알아차리고 좀 받아치는 데 있어서 어, 상황이 좋았거든요.
네, 병력을 잘 짜냈었죠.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한번 치고 들어갈 생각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병력은 많았어요. 그래서 김도경 선수가 만약에 이제 어 최고의 판단이 된다고 할지라면은 이게 아차 싶을 때 그냥 대규모 귀환으로 한번 빠져서 재정비하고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았으면은 예, 경기는 오히려 김도경 선수도 괜찮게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김도경 선수의 판단이 굉장히 안 좋게 작용을 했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의 전장은 세종과학기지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